지금 어린잎 샐러드를 먹다가 너무 빨리 어린잎 샐러드 양이 많아서 빨리 소진이 안 돼서 지금 튀김가루를 조금 묻혀서 지금 튀김을 하고 있습니다. 튀김가루에 후추만 넣었어요. 튀김가루 자체가 약간의 염분, 그 짭짤한 그런 게 있으니까 기름은 조금 넉넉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어린잎으로 그 지금 부침하는 거는 처음입니다. 지금 두 손을 다 쓰고 있어요. 자, 지금 잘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 분명히 맛은 좋겠죠? 자, 이제 일단 끝났고 이제부터 손이 좀 자유로워지니까 탈까봐 불을 제일 약한 걸로 지금 해서 그래요.
마트에서 그 어린잎이 굉장히 큰 한 상자, 어, 이만한 거거든요. 어, 이만한 거 한 상자에 삼천 원대예요. 그러면 정말 우려 먹어요. 그 샐러드 보통 그냥 식전 샐러드로 그냥 먹고 그랬는데, 그렇게 먹기 전에 벌써 이제 약간씩 그 이제 가는 증세가 나오고 그러니까 꼭, 꼭 어린잎, 어, 좀 남는 경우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어, 남기 전에 좀 요거를 좀 만들어서 해보려고 합니다. 된 거는 이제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을게요. 바삭하게 잘 된 것 같네요. 뭐 어차피 야채니까 이제 금방 꺼내야 되잖아요. 이게 별로 이렇게 질량이 많, 그, 많지 않으니까, 어, 크지 않으니까 사실은 금방 불이 조금만 세다면은 금방 꺼내면 될 거예요. 타지 않게. 원래 야채는 너무 뭐 익히지 말라 그러니까. 자, 이제는 불을 조금 세게 해봤습니다. 어린잎, 어린잎, 어, 부침이 완성되었습니다.